어묵 땡초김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식용유, 진간장, 다진 마늘, 설탕, 후추. 불은 강불로 하고요. 달달달달 볶아주세요. 요때까지 볶아주는 거예요. 식혀주세요. 청양고추를 조금 다져줄 거예요. 식용유를 조금만 넣고요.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자, 이럴 때 생수를 한 스푼만 2분의 1로 잘라주세요. 참기름 약간, 소금도 약간, 청양고추 잘 비벼주세요. 4분의 1 골고루 잘 펴줘요. 자, 이래갖고 그냥 돌돌돌돌 말면 돼요. 이음매가 밑으로 가게 두면 저절로 딱 붙어요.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NG다 NG.